이 혈액형과 만나면 인생이 풀립니다. 사람과의 인연은 때로는 운명을 바꾸기도 합니다. 같은 노력을 해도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기 마련이죠. 과연 당신의 인생을 한 단계 끌어올려줄 최고의 파트너 혈액형은 무엇일까요? A형은 꼼꼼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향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함께 일하면 실수가 줄고 계획적인 진행으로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비즈니스 파트너로는 A형이 제격입니다. B형은 반대로 자유롭고 창의적인 에너지를 뿜어냅니다. 늘 새로운 아이디어로 분위기를 활기차게 만들고 침체된 상황에서도 신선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정체된 인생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B형 친구나 동료와 가까워지세요. O형은 말 그대로 추진력의 아이콘입니다. 결정력이 빠르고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밀어붙이는 성향입니다. 주저하는 당신에게 용기와 행동력을 불어넣어줄 최고의 응원군이죠. AB형은 독특한 시각과 탁월한 문제 해결 능력으로 복잡한 상황에서도 길을 찾아냅니다. 창의적이면서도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는 이들은 인생의 복잡한 문제를 풀어주는 지혜로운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는 어떤 혈액형의 사람이 있나요? 혹시 없다면 오늘부터 인연의 지도를 다시 그려보는 것은 어떨까요?